소개팅은 두 사람이 만나 서로를 알아가는 자리입니다. 하지만 첫 만남에서 호감을 얻지 못하면 연락이 끊기거나 더 이상 만날 기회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소개팅 성공을 위해서는 실패 이유를 알고 미리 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개팅 실패의 가장 큰 이유는 호감도가 부족한 경우입니다. 상대방의 외모, 성격, 가치관 등에서 공통점이 없다면 호감을 느끼기 어렵습니다. 또한 상대방에 대해 관심을 보이지 않고 자기만 이야기하거나 자기 PR을 너무 많이 하는 것도 호감도를 떨어뜨리는 요인입니다. 소개팅 실패의 또 다른 이유는 준비 부족입니다. 상대방의 정보를 충분히 파악하지 않고 본인의 매력을 제대로 어필하지 못하면 좋은 인상을 남기기 어렵습니다. 또한 옷차림이나 매너가 불량하거나 시간 약속을 지키지 못하는 것도 소개팅 실패의 원인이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왜 실패했을까? 와 같은 고민거리들을 같이 알아보고 자각하여 소개팅을 미리 준비하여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는 구독자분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1. 주선 눈에는 모두가 괜찮은 사람이다. 소개팅 상대와 친한 주선자는 상대를 객관적으로 보지 못한다. 주선자가 그에 대해 설명할 때 성격이 좋아 귀여운 친구야 라고 한다면 얼굴은 별로인 경우가 많다. 때문에 소개팅을 하고 나면 주선자에게 고마운 마음이 들기는커녕 오히려 멱살을 잡고 싶어지기도 한다. 이에 시간 낭비나 쓸데없는 감정 소모를 줄이기 위해서 사진을 미리 보여달라고 하거나 성격이나 성향을 미리 말해달라고 하자. 2. 괜찮은 이성은 이미 누군가 채갔다. 내 눈에 괜찮은 사람은 다른 이들의 눈에도 괜찮은 법이다. 이미 짝이 있는 사람이 소개팅에 나올 리가 만무하고 소개팅은 2인자들의 리그로 진행된다는 걸 명심해라. 슬프지만 혹시나 하고 나간 소개팅은 역시나인 경우가 많다. 부푼 마음을 안고 나간 소개팅이지만 만남 장소에는 달라도 너무 다른 상대가 앉아있다. 하지만 기대치가 하늘을 찌를수록 상대를 별로라고 느낄 가능성도 커지는 법. 오히려 마음을 비우고 나가면 뜻밖의 괜찮은 상대를 만날 수도 있다. 3. 소개팅은 외모나 조건이 크게 작용한다. 단기간에 고 스톱이 결정나는 소개팅의 경우 눈에 보이는 외모, 조건으로만 사람을 판단하는 경향이 있다. 내가 원하는 조건과 맞지 않을 경우 상대는 큰 문제가 없더라도 소개팅 내내 지루하고 빨리 집에 가고 싶어 한다. 소개팅은 지인이 자연스럽게 연인으로 발전하는 경우보다 속물근성이 크게 작용한다. 사람을 알아가기 전 판단 요소는 상대방의 외모이다. 또한 첫인상이 좋아야 호감도를 높일 수 있기 때문에 소개팅을 하기 전에 반드시 자신의 매력을 키워야 한다. 4. 준비 부족. 소개팅을 성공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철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상대방에 대한 정보, 자신의 소개, 옷차림, 대화 주제 등을 미리 준비해야 합니다. 준비가 부족하면 상대방에게 좋은 인상을 주지 못하고 대화도 어색해질 수 있습니다. 5. 지나친 자기 PR.
소개팅에서 자신의 장점과 매력을 어필하는 것은 중요하다. 하지만 지나치게 자기 PR을 하면 상대방에게 부담을 줄 수 있다. 자신의 장점과 단점 그리고 자신의 가치관을 적절하게 어필하는 것이 좋다. 자기 객관화를 통해 나의 객관적인 점수를 평가하는 것도 성공으로 가는 좋은 방법이다. 6. 섣부른 판단. 소개팅은 한두 시간의 대화를 통해 상대방을 완전히 알기 어렵다. 따라서 섣부르게 판단하지 말고 여러 번 만나면서 상대방을 알아가는 것이 좋다. 소개팅은 주선자를 서로 알고 있기 때문에 서로가 최대한 예의 갖추고 대화를 합니다. 매너와 예의를 갖춘 것에 대하여 호감으로 섣부른 판단을 하는 순간 상대방에게는 부담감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알아가고 나서 판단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7. 불필요한 거짓말. 소개팅에서 자신의 신상이나 성격에 대해 거짓말을 하면 상대방을 속일 수 있지만 결국에는 관계가 지속되기 어렵습니다. 순간의 호감도를 높이기 위해 무조건 공감하는 태도라든지 좋아하지 않는 취미를 좋아한다고 무리한 공통점을 찾아내기보다는 솔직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좋습니다. 8. 첫인상에 대한 과도한 집착. 소개팅에서 첫인상이 중요하긴 하지만 첫인상만으로 상대방을 판단해서는 안 된다. 첫인상이 좋지 않더라도 대화를 통해 호감을 쌓을 수 있는 기회가 있다. 9. 자신감 부족 및 수동적인 태도. 소개팅은 자신감을 보여주는 자리이다. 자신이 매력적이고 좋은 사람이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는 자신감을 가지고 행동해야 한다. 상대방을 칭찬하고 자신의 생각과 의견을 당당하게 표현하는 것이 좋다. 소개팅은 두 사람이 서로를 알아가는 자리이다. 따라서 상대방에게 질문을 던지고 대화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것이 중요하다. 수동적인 태도를 보이면 상대방에게 좋은 인상을 주기 어렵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실패 요인에 대하여 나를 한 번 더 돌아보고 내 스스로 자기 객관화를 하여 소개팅 필승 전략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우선 먼저 자신의 장점과 단점을 파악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토대로 소개팅 전략을 만들어야 합니다. 식사를 한다면 미리 메뉴를 골라두고 주문하는 것이 좋으며 식사 시 식사 매너 또는 그 음식에 관한 재미있는 주제를 미리 공부하여 대화를 이끌어야 합니다. 또한 의상 선택도 매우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예의를 갖추는 것입니다. 인사할 때 웃는 얼굴로 인사하고 상대방 말을 잘 들어주는 것은 기본 중의 기본입니다. 이렇게 준비를 하고 나서야 비로소 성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소개팅 성공을 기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